안전을 위한 기록, 디지털 운행 기록 장치. 언제 어디서나 안전을 향한 마음으로. 운전자와 함께하는 과학적 안전관리 디지털 운행 기록 장치. 이천칠 년부터 정부는 교통사고 사상자를 매년 십 퍼센트씩 줄여 이천십이 년까지 선진국 수준으로 낮추자는 교통사고 사상자 절반 줄이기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는 오이시디 교통 선진국에 비해 낮은 우리의 교통안전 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시작된 정부의 강력한 교통안전 시책입니다. 특히 일반 자동차에 비해 사고 위험이 많이 노출돼 있는 사업용 자동차에 먼저 단계적인 제도를 마련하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사업용 자동차 디지털 운행 기록장치 의무 장착입니다. 그동안 아날로그 운행 기록장치는 정밀도 저하, 긴 판독시간, 기능 확장 불가 등의 이유로 비효율적이라는 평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운행 기록장치는 운전자의 운행 기록을 실시간으로 데이터화해서 보다 빠른 정보 제공과 다양한 서비스 등으로 교통사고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 년 시월 교통안전공단에서는 자동차 만 이천구백오 대 운행기록 시범 운영 결과 사망자 수가 사십칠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이렇듯 디지털 운행기록장치는 대형사고 발생 빈도와 사망자 수를 줄여 도로의 안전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일본의 경우 운행기록장치는 천구백오십삼 년 과속 운전으로 사망사고가 급증하자 속도를 억제하기 위해서 개발됐다고 합니다. 또 유럽과 미주 지역에서도 과속 운전으로 대형 사고가 빈번해지자 사고 예방 차원에서 시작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민족 노동자의 노동권리 보장을 위한 뒷받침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마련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고 예방을 위해 개발된 운행기록장치는 디지털로 업그레이드되어 이유 이십구 개국과 일본 등 선진교통국에서 의무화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사 년부터 버스와 화물차 등의 소형 프린터가 장착된 디지털 운행 기록장치 장착을 의무화하는 등 세계 교통 선진국들은 지금 교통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곳 교통안전공단 디지털 운행기록장치 관리센터에서는 이천구 년에 구축한 운행기록 분석 시스템을 통해 사업용 자동차의 과속, 급제동, 급가속, 진로 변경 등의 운행기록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분석된 정보를 운수업체가 수시로 확인할 수 있도록 운행기록 분석 시스템 홈페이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운수업체는 운전자의 분석된 운행 내용을 통해 단체 또는 개별적으로 잘못된 운전 형태 교정 교육을 시행하게 됩니다. 교통안전법 시행령 개정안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신규로 등록하는 사업용 차량은 디지털 운행기록장치를 의무적으로 장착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존 등록 차량은 유예 기간을 적용해서 버스 일반 택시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화물자동차, 개인 택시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완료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는 교통업계 임직원이 앞장서서 모든 국민이 교통안전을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운전자의 안전과 운행 습관, 그리고 자동차 관리와 이를 통한 친환경 경영까지 올바른 운행 습관이 곧 교통안전의 시작입니다. 품격 있는 교통문화 정착의 길, 아이티에스를 활용한 과학적 안전관리, 디지털 운행기록 장치와 함께 국토해양부 교통안전공단이 앞장서겠습니다.